어서 오세요.
큰일 났어. 라구 남의 집에 갔어. 라구 거기, 거기 우리 집 아닌데 어떡해? 어, 아, 저기 저기 들어갈 수 있나? 라구? 라구! 안 돼! 저 어떻게 저기 또 들어갔어. 저기 말고 여기로. 라구 이리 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이쪽으로. 여기 안 돼. 이쪽으로. 오케이. 잘하고 있어. 나, 나, 나. 라구 이리 와. 오케이, 오케이. 아, 벨라 걱정했지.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좋아.
아이 좋아.
삼 주년이잖아.
삼 주년 기념 계곡으로 계곡으로 여행을 왔어요.
왜?
야, 바로 밑에 계곡이 있네.
그러니까.
좋다. 뭐 물이 엄청 많진 않지만 사람이 없다는 게 어디야.
어. 개새끼들 가자. <laughs> 어, 나 갈 수 있는데 먼저 가볼게. 어머, 미끄러워. 아이씨. 아씨. 아, 진짜. 아이고, 아이고, 잘했어, 잘했어. 어? 어, 저, 좋아하나 보네?
어, 좋아.
시원해? 어때요?
좋다.
좋지? 아, 시원해.
아무도 없어서 더 좋다.
응.
<laughs> 발 다 젖었어.
어, 괜찮아. 너무 시원해. 진짜 대박이다.
뭐 내일이면 마르겠지 뭐.
어, 아이고, 벨라 앉았어. 아이고, 가자. 어머, 어머, 이거 잘한다.
어이구 잘하네.
아이고, 아이고, 잘한다. 저쪽으로 가자. 와, 잘한다, 잘한다.
어이구 잘하네.
벨라.
어이구.
자, 어, 물고기 있어, 벨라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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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정 안 좋아. 완전 겁먹었어.
우리 건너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라구, 가자. 집에 가자. 어머, 어머. <laughs> 이제 밥 찾으러 갈까요?
밥 먹으러 갈까요?
네. <laughs> 벨라 전혀 행복해 보이지 않아.
장 보고 왔다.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아이고.
우리 여기서 쉬고 있어.
아유, 잘했어요.
새끼들, 아빠 너무 멋있어. 안 멋있어. 뭐 하시는 겁니까, 지금? 울어요?
양파.
너무 감동받았어?
양파. 양파가 너무 감동스러워.
아이고.
어휴.
할머니 마늘 가져왔어?
어.
울지 마. 아저씨 같아.
<laughs> 이제 아저씨지 뭐. 어렸을 때 계곡에 이렇게 놀러 오면은 삼촌이 이렇게 불 붙여주는 거 보면 옆에서 막 구경했었거든.
응.
나도 그 삼촌 나이가 돼가지고 이제
너도 하네?
나도 이렇게 하고 있잖아.
저거 안나 좋아하는 건데.
그냥 안나 좋아하는 거 내가 딱 사왔지. 서프라이즈!
고맙네. 와, 대박이다.
순식간에 딱 썰어놨어.
와, 대박.
음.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유 더워.
어.
아니 먹어보자.
더우니까 술 한잔 할 이미 준비하셨네?
어. 아, 그치. 바로 딱 먹을 수 있게.
아, 우리 남자친구다. 이거 안나가 가장 좋아하는 건데.
오케이, 좋았어.
맛있게 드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수고 많았어요.
아, 아이 더워. 짠.
짱.
음.
음.
어, 마늘이 제대로네. 마늘 향이.
음.
음.
아, 오. 아우, 세상에. 이품 비어서 나와야 되는데 못 나오겠다. 오. 나 공주님 같아.
공주님 같아, 왜?
아니, 병민이 요리하고 안나 그냥 먹고 있어서요.
더 통마늘? 아. 음. 어, 오, 어.
어.
아, 아, 아.
아, 아, 아. 마이크 테스트. 음.
나 그냥 와인 마셔야겠어.
아, 그래.
어.
소주 못 마시겠어?
어.
짠.
이거 마, 마늘 좀 너무 많지 않습니까?
하나씩 먹어.
<laughs> 아, 나랑 뽀뽀 안 하려고 그랬지.
아니, 내가 언제
내가 뽀뽀하기 싫다. 생각해보니까 우리
커플샷 안 했네. 어, 그래. 커플샷 해야지. 어.
그러니까 아니 만난 처음인 것 같은데?
커플 했었어.
언제?
했었어. 신대방에서 했었어. 언제 처음 해봤어, 이거?
커플샷?
응, 응.
러브샷? 대학교 때 했겠지?
대학교 때?
그랬겠지?
음.
언제 처음 했어?
초등학교 사 학년.
에? 엄마랑?
여자친구랑.
너 초등학교 때 여자친구 있었냐?
어.
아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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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거 문제 아니라 <laughs> 초등학교 때 술 마셨냐고.
예, 예, 그 소다 갖다가 마시네.
아, 키스 몇 살 때 했어? 뽀뽀 말고.
안나랑 처음, 안나랑 처음 했어.
아니, 뽀뽀 말고.
응.
키스.
고등학교 삼 학년.
음, 초등학교 이 학년.
안나는? <laughs> 딥하게 한 거야?
<laughs>
<laughs> 초등학교 이 학년 때?
남자친구는 아니었어.
아니, 아니야, <laughs> 그럼 누구랑 한 거야?
그냥 친구. 놀다 궁금해가지고, 남자.
여자?
놀다 궁금해가지고. 너 러브샷 어떤 단계까지 했어?
그냥 우리 마신 것처럼 마셨어.
다른 단계 안 해봤어?
그런 것도 있어?
예를, 예를 들어 여기 올라와서 하든가, 어.
아, 그런 것도 있어? 아, 본 것 같아.
그리고 나 완전 진짜 프로페셔널 러브샷 해봤거든?
아, 프로페셔널.
어. 로셀라랑 했거든?
어.
여기,
설마 여기다 술 따라서 먹는 거야?
어, 여기 뼈 있잖아.
어.
특히 로셀라 되게 깊거든?
어.
거기에서 술, 이렇게 술 넣다가
어.
이렇게 하는 거야.
어, 나는, 나는 없어, 여기.
다행이다.
어. 안나가 제일 좋아하는 조개.
와.
자, 개봉 박두.
대박.
이야. 이야. 딱 잘 익었네. 음.
된 거 같은.
오.
아, 뭐야, 장갑 아, 여기 있구나. 네?
그리고
있는 거야?
어, 남민아, 이거 최고 선물이야.
왜? 도넛.
어, 나 다 반지랑 뭐 다 필요 없어.
<laughs>
우리 결혼하자고 할 때 도너츠로 해줘.
어, 알았어.
여기 해놓을게. 어때?
알았어.
와,
목이 나보다 긴 거 같은데?
기린이네. 맛있겠다. 와, 대박.
맛있겠다.
와우, 와우.
맛있겠다.
와, 아, 치킨 고마워. 잘 먹겠습니다. 이거 변민거.
안 나는 다리 안 먹나?
나, 나 닭가슴살 좋아해. <laughs> 어, 나 이상한 사람인데, 나 다리 안 먹어.
아까 오, 장난 아니다.
와, 대박이다.
와.
아이고, 밥 약간 한 며칠 동안 안 먹은 그 느낌인데요. 아, 슬프다. 우리 여행 벌써 끝나가지고.
왜?
우리,
뭘 끝나? 지금 먹고 있잖아.
아니, 그래도 먹고 집에 가는 거라서, 나오면 그냥 이 박 삼 일 할까?
음, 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음,
완전 쫄깃하게 맛있죠, 거기.
음, 맛있어.
거기가 진짜 맛있어.
음. 아니, 원래 아무 맛도 안 나잖아, 치킨이.
어.
근데 여기 진짜 좋다.
뭔가 맛이, 음.
소금 안 튀겨도 괜찮은데?
음. 이게 행복이지.
맛있어. 네.